안녕하세요, 디빗입니다. 오늘은 융합동아리 DBT플렉스에서 종합 맞춤형 의료기기 기업 시안솔루션에 방문했는데요. 이에 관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서한나 대표님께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에게 직접 회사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서한나 대표님과 함께 회사를 둘러보시겠습니다. 먼저 여기는 실내용 슬리퍼로 꼭 갈아 신고 들어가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의료기기를 제작하는 곳이기 때문에 먼지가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 주신 곳은 회사의 휴게실인 카페테리아인데요. 깔끔하고 정돈된 모습인 거 보이시죠? 그리고 선반에 의료용 보조기구들이 전시되어 있고 이에 대해 가장 먼저 소개해 주셨습니다. 어깨관절의 손상으로 팔의 움직임이 힘든 사람을 위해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이때 정확한 위치에 인공관절을 넣어야 움직임이 자유롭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환자마다 뼈의 모양이 다르고 최소한의 절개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를 위해 수술용 guidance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기구들이 바로 인공관절 삽입을 위한 guidance이고 환자 개개인의 뼈의 모양에 맞춰 정확한 위치에 삽입될 수 있도록 제작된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수술용 guidance를 설명해 주셨는데요. 아까와는 적용 부위가 다릅니다. 이번에는 구강암이 생긴 환자를 위한 것인데요. 구강암이 생긴 환자의 경우 암이 발생한 부위를 잘라내고 다른 뼈로 그 부위를 대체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수술용 guidance를 사용하면 실제 수술 시에 잘 안 보여서 더 잘라내게 되는 부분을 최소화해서 딱 원하는 부위만 잘라낼 수 있도록 하고 수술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때문에 마취 시간을 줄여서 환자에게 무리가 덜 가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리의 바깥쪽 뼈 부분을 잘라내서 절제된 부위에 적용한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얼굴형에 맞춰 뼈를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 수술용 guidance를 사용하면 미리 설계된 대로 자르고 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시간을 단축시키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사람에게만 이 기구들이 제작되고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뒤에 보시는 것들은 동물용을 위해 제작된 것으로 동물용을 위한 기구들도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프린팅실이었는데요. 여기에는 미리 허가받은 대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4단계의 세척 단계를 거치고 여러 가지 3D 프린터들이 있었습니다. 또 이 프린팅 과정에서 미세 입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들이 몸에 해롭지 않도록 fume hood와 전체적인 환기 시설들이 365일 돌아가고 있어서 인체에 해롭지 않게 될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수술용 의료기구들을 보여주고 계시고 자를 부위들을 미리 다른 색으로 설정해 놓거나 하는 등 수술 전과 수술 후를 위한 기구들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겠습니다. 의료기구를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를 만들기 위한 제조시설을 잘 갖추고 이에 대한 허가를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양한 인허가 서류들을 구비하고 있었고요. 제조시설과 제조 단계, 그리고 포장, 그리고 인체에 사용할 수 있다는 의료기구로서의 승인 등 여러 가지 승인들을 여러 단계를 거쳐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인허가 서류들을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테이블에 모여서 얘기를 더 나눠봤는데요. 대표님께서 관련 학회나 교육, 대회 등을 소개해 주셨고 여러 가지 질의응답 사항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인턴 활동이나 여러 가지 활동들을 추천해 주시면서 저희에게 도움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융합동아리 DBT 플렉스로서 기업을 방문하였지만 여러분들은 디지털 바이오테크과에 들어오시면 SP 플러스로서 이 기업 탐방을 진행하게 됩니다. SP 플러스에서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영역에 대해서 좀 더 전문가와 자세하게 배우는 과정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중 하나가 기업 탐방이 있겠습니다. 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디지털 바이오테크과에 오셔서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디벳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